안녕하세요. 다바티비의 진입니다. 오늘은 롤플레잉 관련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롤플레잉 관련해서 답변을 연습을 하심에 있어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 내가 승무원이 아직 안 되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방법을 어떻게 알고 대답을 해야 하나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먼저 롤플레잉 답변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첫 번째는 이 과정이 면접 중에 롤플레잉 질문을 하는 이유는 얼마나 회사의 규정을 잘 알고 있는지를 면접관님이 알고 싶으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함에 있어서 서비스 마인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판단하시기 위한 면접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답변을 하실 때 이 상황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할 경우에는 내가 생각했을 때의 차선책을 해결 방법으로 답변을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어떤 승무원들이 실제로 하는 답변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아, 이렇게는 해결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답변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답변 준비할 때 세 번째는 답변을 하는, 말을 하는 방식을 크게 저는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실제로 내가 승무원이 된 것처럼 질문을 받았을 때 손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실제로 그 상황에 말을 하듯이 답변을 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겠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듯이 답변을 하는 방식이 있는데, 전자보다는 후자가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시기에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조금 말을 하다가 막힐 때에도 설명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헤쳐나가기가 수월하실 거거든요. 그리고 답변을 하심에 있어서 주의하셔야 할 게 어떠한 상황이든 대부분의 상황은 저희가 죄송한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컴플레인을 거는 상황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승객의 말씀, 어떤 승객이 지금 화가 나 있거나 짜증스럽거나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하면서 내가 설사 이해가 안 될지라도 공감을 하면서 경청을 하는 태도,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또 말로 죄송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답변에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떤 답변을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네 번째는 안전과 다른 서비스, 일반적인 서비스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공손한 태도로 어떤 정중함 이런 것만이 우선시 된다면 안전과 관련된 질문을 받았을 때에는 정중하지만 단호한 태도, 이 문구가, 이 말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승무원들이 교육을 받을 때에도 그렇고 일반적인 서비스 할 때의 어떤 컴플레인 해결 방법과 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드릴 때 안전과 관련된 그런 예시도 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예를 들어보면 첫 번째, 와인을 계속 달라고 주문을 했는데, 요청을 했는데 승무원들이 서비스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승객은 계속 기다리고 있고 아까부터 계속 달라고 했는데 왜 아직까지 안 주냐라고 컴플레인을 거셨죠. 자, 이 경우는 서비스와 관련된 경우겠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서비스와 안전을 크게 두 가지 업무로 나눈다면 서비스와 관련된 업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승객에게 먼저 승객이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에 승객을 붙잡고 계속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보다는 빨리 그 상황을 먼저 승객이 요구했던 바를 해결을 해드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아, 손님 너무 죄송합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놓친 부분에 대해서 먼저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승객분께 더 이상 기다리지 않으시게끔 와인과 또 다른 디저트를 함께 와인과 곁들일 디저트를 준비를 해드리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세심한 서비스를 하도록 노력하겠다, 죄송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답변 들려드렸을 때 어려울 게 하나도 없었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답변을 제가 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뒤에 예시를 들어드릴 때에도 실제로 승무원들이 해결하는 방식, 어떤 그 방식을 접목시켜서 제가 답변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모를 거라는 수준 하에서 답변을 하는 그런 위주로 예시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강조를 했듯이 이거는 물론 나중에 경력직 면접 같은 경우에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신입의 면접이잖아요. 신입 승무원을 뽑는 면접에서 저는 승무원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해서 승무원들이 실제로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라는 걸 어필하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정말 잘 모르지만 가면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 상황 이렇게 이렇게 씩씩하게 해결해 낼 것입니다. 그런 느낌을 전달을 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실제의 어떤 승무원들의 해결 방식은 조금 배제하고 여러분들이 답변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그 예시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에는 기내식으로 비빔밥과 스테이크가 나왔는데 비빔밥이 다 소진된 거예요. 스테이크만 남은 상황에 승객은 비빔밥이 드시고 싶다고 하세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제가 아까 처음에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승객은 지금 원하는 음식을 드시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화 또는 짜증을 내시겠죠? 그러면 일단 승객이 말씀하시는 거를 경청하는, 공감하는 그런 모습으로, 승객이 막 화를 내고 있는데 아, 서비스는 무조건 미소니까 미소는 잃지 말아야 해가 아니고, 승객이 화가 나 계시면 아, 그걸 공감하는 그런 표정과 함께 경청을 하고 승객분께 죄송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린 후에 일단은 한 번 더 비빔밥이 정말 다 소진되었는지 확인을 하겠다. 그리고 없다면은 일단 스테이크를 권해드리면서 너무나 죄송하다, 드시고 싶은 걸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디저트를 조금 더 준비해드려도 될까요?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 외에 어떤 부수적인 음식을 조금 더 챙겨드리면서, 아, 내가 지금 원하는 걸 먹지 못하는 대신에 주변 다른 승객들보다 이런 디저트는 더 제공을 받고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끔 조금 더 섬세한 서비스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런 느낌의 이런 문구들이 들어가는 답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예시는 승객이 이상형이에요. 너무 이상형이라서 연락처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하시거나 명함을 주시거나 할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지금 일반적인 어떤 어디 놀러 간 상황이 아니고 근무 시간이에요. 일을 하고 있는 시간이니까 당연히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승객분이 일단은 주변에 다른 승객들이 있는 경우를 예시로 들었기 때문에 다른 승객분들이 들으시지 않게끔, 그래서 이 승객분이 민망하지 않으시게끔, 손님 죄송합니다. 제가 근무 시간에는 이렇게 연락처를 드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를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승객분들이 그렇게 다른 승객분들이 주변에 계실 때 명함을 주시거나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하시거나 이러진 않고 뒤에서 <laughs> 모르게 좀 하십니다. 이거는 <laughs> 그리고 담배 관련해서 승객이 담배를 피우고 싶은데 얼른 잠깐만 피우면 안 되겠냐, 화장실에서 잠깐만 피우면 안 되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어떻게 하겠냐. 어쨌든 담배를 피우고 싶으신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게 저도 몰랐는데 비행을 할 때 보면 구기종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재떨이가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이런 재떨이가 있는 기종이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기내에서 담배 흡연이 가능했었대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예전에는 피웠기 때문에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긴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많이 없어지셨겠죠. 없어지셨죠. 없죠. 근데 어쨌든 제가 아까 초반에 강조한 것 중에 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이 문구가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승객분께 손님 너무 죄송합니다. 그런데 기내에서는 화재와 관련한 여러 가지 안전사고가 발생을 할 수, 사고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금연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혹시 제가 어떤 단 음식, 사탕이나 초콜릿이나 이런 단 음식을 좀 준비해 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다. 이렇게 안 되는 거는 정확하게 안 된다. 하지만 제가 그 대신에 이걸 조금 해결할 수 있게 다른 단 음식으로 좀 준비를 해드려도 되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꼬마 승객이 탔어요. 아이가 탔는데 장거리 비행이나 이럴 경우 장거리가 아니더라도 아이들은 지겨워할 수가 있겠죠. 기내에서 가만히 있어야 되고 좁은 공간에 있어야 하니까 이런 경우에 좀 아이를 어떻게 주변의 승객들은 컴플레인이 날 것 같고 좀 아이하고 좀 어떻게 좀 놀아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승객이 요구를 할 경우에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일단은 대한항공 장거리 비행이나 이런 노선 같은 경우에 개인 어떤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영화를 틀어준다거나 게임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거나 이렇게 하는 답변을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일단 지겨워할 때는 가장 좋은 건 먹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이를 위해서 디저트를 좀 준비를 해 드려도 될까요? 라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음식을 준비를 준다거나 아니면 잠시 다른 승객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꼬마 승객을 데리고 와서 비행기 이렇게 바깥 이렇게 조금 승객이 없는 곳으로 데려가서 사실상 저희가 갤리나 이런 곳을 잠시 구경을 시켜주거나 하기도 하지만 어떤 그런 데에서 밖에 우리 구름 구경할까 하면서 잠시 놀아주면서 아이가 답답하지 않도록 시간을 보내주겠다, 잠시 이런 말과 함께 음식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겠다, 꼬마 승객이 좋아할 만한 음식을 준비해주겠다, 이런 답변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예시, 스포츠 신문이 다 떨어졌는데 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세요. 어떻게 하겠냐? 실제로 이거는 조금 비슷한 제가 받았던 질문인데, 제가 대한항공 롤플레잉 질문을 받았던 거는 A사, 아시아나항공을 말씀을 하셨겠죠? A사에는 이 잡지가 있는데 왜 대한항공에는 없냐 라고 하셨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하겠냐, 이게 제가 실제 받았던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답변을 했던 게, 먼저 승객이 요구하시는 그 잡지가 없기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저희 대한항공 기내에 준비되어 있는 다른 잡지를 권해드리도록 하겠다, 이렇게만 답변을 했거든요. 실제로 예를 들면 스포츠 신문이 없다, 실제로 있지만 소진이 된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받았던 질문처럼 아예 없는 경우도 있고 아예 실리지 않는 경우도 있고, 이럴 경우에 먼저 승객이 원하시는 바를 지금 해결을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죄송합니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기내에 준비되어 있는, 비치되어 있는 다른 신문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또 손님이 소화가 안 되시는 거예요, 기내에서. 그래서 손 좀 따주시겠어요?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저요? 저 손 굉장히 잘 따요. 잠시만요. 그래서 반죽고리 바늘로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하는 거를 간단하게 별거 아닌 상황, 아닌 방법인데 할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상 기내에서는 어떠한 의료 행위도 그렇게 쉽게 행해질 수가 없는 공간이에요. 저희가 교육을 받을 때에도 그렇고, 정말로 어떤 의사의 그런 도움이 필요하다 할 경우에는 방송을 통해서 의사분이 탑승을 하고 계신지 확인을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별거 아닌 상황이라고 해서 함부로 저희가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소화가 안 되신다고 하면 제가 아는 방식의 어떤 손님께 손을 조금 이렇게 주물러 드려도 될까요 하면서 따뜻한 물을 준비를 해드리고 모든 걸 승객에게 여쭤봐야겠죠. 승객분이 괜찮으신지. 그리고 따뜻한 물과 함께 기내에 만약에 물론 비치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기내에 만약에 소화제가 준비되어 있다면 소화제를 준비를 해드려도 될까요? 라고 여쭈어본 후에 따뜻한 물과 함께 제공을 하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승객이 괜찮으신지 상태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시. 가족과 함께 탔는데 자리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변경을 해줄 수 있냐라고 요구를 하실 경우 어떻게 하겠냐. 근데 실제로 사실은 이렇게 가족분들이 탑승을 하는 경우는 성수기일 경우가 많고 또 신혼여행지 많이 가시는 신혼여행지 같은 경우에는 그 신혼 부부들이 탑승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런 경우에는 좀 만석인 경우가 많아서 불가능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일단은 승객이 이렇게 자리 변경을 요구하실 경우에는 주변 승객분들께 먼저 제가 그러면 말씀을 드려보겠다 한 후에 다른 주변 승객분들이 피해를 입으시지 않게 죄송하지만 가족이 좀 자리가 떨어져서 변경을 원하시는데 혹시 죄송하지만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거나 그게 불가능하다, 안 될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상 저희가 더 이상의 어떤 해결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깊게 답변을 자꾸 파고들다 보면은 점점 점점 해결을 할 수 없게 말이 꼬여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주변 승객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변경이 가능하신지 여쭤보도록 하겠다. 그리고 또 한마디 덧붙인다면 다음 여행하실 때에는 조금 일찍 오셔서 발권을 하시면 원하시는 좌석을 이렇게 배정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라는 어떤 정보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지금 제가 답변을 하는 이 답변 내용을 말씀을 드린 거는 실제로 기내에서 승무원들이 하는 해결 방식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은 좀 다 뺐어요. 제외시키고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실 수 있는 수준 내에서만 제가 답변 내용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몇 가지 예시를 골라봤는데 혹시나 준비를 하시다가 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이 승무원 면접 준비 방법뿐만이 아니고 어떤 브이로그 형식의 일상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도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보고 싶으신 어떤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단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